오늘 봉독했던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 제목은 듣고 가서 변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모든 주일이 특별하지만 오늘은 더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의 창립 45주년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고요. 또 팬데믹 이후에 5년 만에 임직식을 시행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참 뜻깊은 주일이에요. 아마도 우리 2부 예배 또 순서를 위하여서 이제 준비를 하시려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지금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축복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감사한 것은 지난 45년 동안 하루처럼 우리 교회를 이끄시고 성도를 지키신 하나님께 가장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과 교회에 보여주신 여러분 모두, 성도님 모두의 헌신에 사랑의 마음으로 진심으로 존경을 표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추대가 되실 원로 장로님과 임직하실 시무 장로님, 안수 집사님들, 그리고 취임하실 우리 시무 권사님들께도 낮음의 리더십 그리고 섬김의 권리를 요청합니다. 보통의 이민교회에서는 임직을 둘러싸고 많은 잡음도 있고 갈등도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많이 겁냈습니다. 그러나 저희 교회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세워주셔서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과거에도 없었고 이번에도 없었고 또 앞으로도 없을 것을 소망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모쪼록 새롭게 임직받으시는 분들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또 교회와 성도들 앞에서 충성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깊은 헌신으로 우리 하나님과 성도를 섬겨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일부 예배 이 말씀 가운데 특별한 기대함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 그 자체입니다. 지난 몇 주 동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굉장히 다양한 본문을 말씀하셨지만 주셨지만 같은 내용과 주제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광야의 목마름, 삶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르비딤 사건을 통하여서 또 지난주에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두 그루 나무를 통하여서 우리에겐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서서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하는 본격적인 예수님의 성령으로의 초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분명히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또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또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아야 할 영적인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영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입니다. 목마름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갈증과 목마름으로만은 안 됩니다. 주님의 외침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몸엔 항상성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몸 스스로가 우리를 조절한다라는 거예요. 신경계, 호르몬계 등을 통하여서 총동원해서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우리의 몸을 스스로가 최적의 상태로 만드는 것, 이것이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항상성 때문에 사람은 쉽게 죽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때로는 음식이 없을지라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체지방에 따라서 체중의 50%가 감소할 정도, 그때까지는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신기한 일이지요. 그러나 이런 항상성도 버티지 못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물이에요. 물이 없으면, 물을 마시지 못하면 이런 항상성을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식이 없으면 몇 주, 몇 달은 지킬 수가 있지만 물이 없으면 3, 4일밖에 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생명의 근원은 물에 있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갈증, 우리의 목마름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신호입니다. 목마름은 바로바로 해결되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위험해져요. 오늘 본문의 말씀 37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여기서 배경이 중요한데요. 명절 끝날, 저것은 초막절을 말합니다. 당시 초막절에는 7일 동안 아침마다 제사장들이 황금 주전자에서 그 성전 밑에 보면 실로암 못이 있었거든요. 실로암 못에서 물을 떠다가 매일 아침마다 순례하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성전으로 와서 성전 제단에 그 황금 주전자를 쏟아 부어드리는 그런 의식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7일 동안. 그렇게 하고 8일째 되는 날에는 그렇지 않고 그냥 성전으로 행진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성경에는 없는 의식인데 아마도 이를 통하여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이른비, 자신들을 살게 하는 이른비와 늦은 비 되시는 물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앞으로의 소원을 기대하는 그런 의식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어제까지는 매일 아침마다 물을 길었지만 오늘은 물이 없는, 물 깃는 의식이 없는 첫째 날, 그러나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날인 겁니다. 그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뤘다라는 거죠. 그 무엇이었습니까? 그 생수, 너희가 갈망하던 실로암에서 가지고 왔던 1년 동안 너희가 원하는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한 그 생수가 나다라는 거예요. 나로부터 너희가 구하는 진정한 물, 너희가 구하는 붓고 붓고 마치는 그런 물이 아니라 영원히 샘솟는다는 그런 생수의 강이 나에게 나로부터 나온다. 그러니 너희는 내게로 와서 나를 마셔라 라고 하는 초청이었다라는 것이죠.
물이 없으면 사람은 죽습니다. 영적인 생수인 예수님의 음성, 내게로 와라 나를 마셔라 라는 이 음성을 듣지 못하는 사람은 죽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 사람은 자기가 죽어간지도 모른 채 죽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그 사람은 사막에 심겨진 떨기나무 같습니다. 있어요, 존재해요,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사람에게 남아있는 것은 죽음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좋은 것이 오는 것을 보고도 그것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 바로 운명이, 숙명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은 사람은, 감각이 없는 사람은 어떠한 소망도 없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 내가 지금 목이 마르고 있구나. 이 목마름을 고백해야 합니다. 이 목마름은 무엇입니까? 물이 필요한 목마름이 아니에요. 육체적인 갈증이 아닙니다. 성경에서의 목마름은 하나님에 대한 갈증이었어요. 이사야 55장 1절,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3절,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지금이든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느껴야 할 목마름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호소해야 할 갈증은 하나님에 대한 갈증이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었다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가뭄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다 함께 시작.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는 목마름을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외침의 소리를 향하여서 우리는 고개를 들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서 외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 삶의 허전함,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그 답 없는 질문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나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마셔도 마셔도 내일 또 목마를 물이 아니라 삶에 대한 우리의 갈증을 끝낼, 그리고 우리의 더러움, 죄의 더러움을 씻어내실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목마름이라고 하는 본능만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외침을 들어야 해요. 두 번째, 이해만으로는 안 됩니다. 믿음의 걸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네, 우리 대지가 있으면 조금 더 좀 길게 좀 노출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복음은요, 언어라는 수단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말로 전달된다, 글로 전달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같은 언어를 가진 사람은 이 언어의 수단을 통하여서 전해지는 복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 복음의 선포 가운데 이해했다라고 해서 같이 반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문맥을 통해 이것이 증명이 됩니다. 명절 끝날 사람들이 가장 모였던 그 시기에 예수님이 서서 외치셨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외침을 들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 이후 40절 이하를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각양각색의 다양한 반응을 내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참으로 그 선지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얘기를 들었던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가 어떻게 갈릴리에서 날 수 있느냐라고 그것을 비웃어요. 참된 고백은 언제나 소수였어요. 우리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참된 고백은 언제나 소수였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7장 전체를 통해 보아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1절부터 마지막 9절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역 이면에 그 저변에 흐르는 것은 바로 뭐냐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살해 의도와 구체적인 살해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어요. 5절을 보시면 예수님의 친형제들조차 예수님을 멀리하려고 했습니다. 13절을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 인정해요. 기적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핍박을 받을까 봐 예수님을 부인하고 공개적으로 고백하기를 꺼려했던 자들이 있었어요. 20절에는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에 서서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초청 가운데 그 이면에 흐르던 배경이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 대한 믿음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만 모여 있으니까 <laughs> 은혜 받고 헌신하고 하는 것이 당연해 보일 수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3대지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우리가 들었던 복음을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이해한 복음의 요청에 따라서 진짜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진정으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선에 대한 의지, 착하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혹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누구실까라고 하는 그런 우리의 지적인 호기심이 우리를 저절로 말씀을 이해하게 하고 우리에게 저절로 믿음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은, 봉사하고 있는 이 믿음은요, 어제부터 나오셔서 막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어렵게 어렵게 그러나 기쁘게 봉사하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은 여러분의 결과가 아니라 말씀 사역의 결과이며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만 이 믿음이 열매 맺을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을 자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아주 좀 정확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따왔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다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이단 같지요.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건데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말한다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는 분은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주체가 아니에요. 믿음은 통로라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나를 구원한다라고 하면 내가 어떤 믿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믿음을 선택하느냐의 그 선택에 따라서 구원이 결정된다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잘 구별해야 합니다. 믿음은 자연 발생적인 종교적 감성이 아닙니다. 불교나 이슬람교를 믿는 그 같은 무게의 믿음으로 우리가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택한 것도 아닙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람마다 저와 여러분의 timetable은 모두 다 다릅니다. 그러나 언젠가 저와 여러분은 고개를 들어서 서서 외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라고 했던 예수님을 언젠가는 주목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예수님을 지나치지 않고 주목하게 되었고, 그 외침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고, 그 외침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떼었다라는 것이죠. 그 걸음의 끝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예배의 장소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것이지요. 사람들 사이에서 서서 외치신 그 예수님의 외치심, 그리고 나에게 내 영혼을 울리고 들리게 하셨던 그 들림이 나에게 믿음을 발생시키게 했다라는 것이죠. 이 진리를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무엇인가? Understanding, 이해를 넘은 믿음의 발걸음이 그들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38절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할렐루야. 예수님은 나에게 초청하고 난 다음에 나를 이해하는 자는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육신을 가진 사람은요, 모두가 목마름을 느낍니다. 그래서 물을 찾게 됩니다. 이게 본능이에요. 그러나요, 믿음은 전혀 다른 목마름, 전혀 다른 영역에서의 갈증입니다. 목마름과 물에 대한 갈급함은 본능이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성령님의 사역의 결과, 즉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약속은 단순히 믿음에 머무르지 않고 그 다음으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에서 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심정 가장 깊은 곳을 말하는 겁니다. 가장 내면적인 곳, 가장 가장 내면적인 사상과 우리 정서의 자리예요. 믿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배에서 가장 깊숙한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39절 전반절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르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세 번째, 우리에겐 의지만으로는 안 돼요. 의지만으로는 안 됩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무엇으로 안 된다고요? 목마름만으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외침이 필요해요. 두 번째, 이해만으로는 안 됩니다. 믿음의 걸음이 필요해요. 주님께 나아가야 해요. 세 번째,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안 돼요. 성령의 사람으로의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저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 내면, 제 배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영적으로 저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의지적인 신앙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새벽 예배를 나가게 되었는데요. 그 동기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갔던 거면 참으로 자랑스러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동기는 무엇이었냐면 죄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은혜를 받긴 받았는데, 목사님께서, 저는 그때 개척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집사람과 다니고 있었는데, 개척교회 목사님이 이제 새벽마다 운행을 하시면서 새벽 3시 반에 나오셔서 딱 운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설교하시고 또 예배 끝나면 또 다 바래다 주시고 그러셨어요. 이제 저는 집이 가까워서 뭐 그 차는 타지 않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제가 꿀잠 자는 그 시간에 목사님은 저렇게 고생을 하시다니 라고 하는 그런 죄의식 때문에, 그러니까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죄를 짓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새벽 예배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이런 면이 도움이 되기도 했어요. 그러나 이러한 면이 진정으로 저에게 영적인 성숙을 가져다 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젊은 청년이 참 대단하다, 참 믿음 좋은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듣게 되었지만, 동시에 제 안에는, 제 깊숙한 이 안에는, 정서 안에는 선을 그어놓고 누군가를 정죄하려는 그런 마음이 더더욱 더 자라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저를 중심으로 한 딱딱한 신앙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봉사, 제가 하는 헌신이 기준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급을 나누어서 평가를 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제가 거기에서 돌이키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성령님께서 주권적으로 사역하시는 그 경험을 한 이후에는 언제나 저는 판단의 자리 혹은 왕의 자리를 비워둡니다. 저를 채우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채우시게 비워둡니다. 그랬더니 제 영이 자유로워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다른 이들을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감히 말씀드리자면 같은 마음으로 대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저 홀로 하는 헌신이 억울하지가 않았어요. 왜 나만 이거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억울하지가 않았고요. 그 헌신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을 향한 성장이 진심으로 기대가 되고 기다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중에는 특별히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들에게는 저와 비슷한 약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신앙으로 시작이 되었다가 자기가 기준이 돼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자기가 하나님처럼 군다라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자기만큼 헌신하지 않으면, 자기만큼 봉사하지 않으면, 아니 주변 사람들이 자기만큼 뭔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확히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 안에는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만 가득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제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안에 무엇이 가득해야 합니까? 사람을 품어야 되거든요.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서할 줄 알아야 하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내가 구체적인 무엇을 순종했던가라는 건 순종의 기억이 여러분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스스로 대답하시길 바랍니다. 저한테 대답하지 마시고 설교하다고 저기 시험 당하니까 스스로 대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분명 예레미야 말씀을 들었습니다. 두 그루 나무를 들었지요. 사막에 떨긴 나무, 물가에 심겨진 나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난 후에 지난 6일 동안 여러분이 그 말씀에 반응해서 순종한 구체적인 사건이 있었습니까? 눈빛으로 대답하지 마세요. 제가 시험 당하니까. <laughs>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 좋은 말씀이나, 이런 말씀 처음 들어보는데, 목사님 좀 공부 좀 했나 보네, 이렇게 하고 평가하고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처럼 내가 그 말씀에 손님이 되어야 되고 내가 그 말씀에 하인이 되어 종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말씀의 수요자가 되는 것 같이, 맞아, 나이가 젊을 때에 그랬지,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어쩌려고 그래 라고 하는 것이 기껏이 아니었나라는 거지. 우리한테는 모두 이런 비슷한 약점이 있어요. 은혜가 없고 사랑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아는데, 맛은 봤는데 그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이끄심 가운데 우리를 온전히 의탁하지 못해서 그래요.
맡기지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39절 full sentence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 당시 요한복음 7장 세팅에서는 제자들도 그랬어요. 세상에서 그 누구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가까이, 그 말씀을, 그 숨결을, 그 뜻을, 그 온기와 체온을 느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하지 않아요. 왜입니까? 그들의 성적이 나쁘니까요. 믿음의 그레이드가 떨어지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예수님은 당신의 고난과 죽으심을 영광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완전한 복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그래야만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9월 마지막 주였죠. 9월 마지막 주 요한복음 16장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떠나가신다라고 하니까 제자들은 근심에 둘러싸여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근심에 둘러싸여만 있게 된 것이었어요. 그러나 어찌됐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께서 실행하실 그때, 순종하실 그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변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는 말씀이 있었고, 39절에는요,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38, 39절에 의하면 믿는 자들이 그 내면 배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은 바로 무엇인가? 성령의 충만을 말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성령의 충만함이 진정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킨다라는 말씀이에요. 주님의 유언은 이것에 대한 것이었어요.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사도행전 1장 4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생수의 강이 너희 내면에서부터 흘러나리라 라는 그 말씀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떠나지 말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떠나지 않은 그들 가운데 예수님 마지막 약속을 하세요. 5절, 몇 날이 되지 못하여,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들 오늘 물 마셨다고 <laughs> 내일 물 안 드실 거 아니잖아요. 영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여러분 팬데믹 기간 가운데 습관 중에 하나가 아마도 여러분들 보틀 워터나 그런 것들을 garage나 그런 데 쟁여놓고 사시진 않습니까? <laughs> 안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특히 운동하는 아이들을 두셨으면은요, 그런 걸 항상 쟁여놔요. 언제 어디서 필요할 때마다 가져가라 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육적인 목마름에 대해서 이렇게 대비를 하면서 영적인 목마름에 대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생수의 강, 그게 뭔데?
우리의 갈증을 부정하는 지경에까지 이르진 않았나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성령의 임재에 대한 예수님의 초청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명절 끝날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 가운데 서서 외치셨어요. 우리는 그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께 믿음의 발걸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의 임재를 기대하며 변해야 합니다. 물론 요한복음 7장 세팅에서는 아직 예수님의 복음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성령님이었지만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이미 약속되고 이미 성취된 성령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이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그 약속을 기대하고 오늘도 우리의 갈급함을, 영적인 목마름을 주님 앞에 호소해야 한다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 오해를 하셔요. 한 번의 성령 체험이나 젊을 때에 충만했던 성령의 경험을 오늘 적용합니다. 근데 여러분, 음식은 없어도 몇 주, 몇 달은 괜찮다라고 했지만 물이 없으면 3일을 넘기지 못한다라고 했잖아요. 영적으로도요, 오늘 우리를 살릴 생명의 물은 오늘도 필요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흐르는 성령의 강은요, 예전 그 빛바랜 과거의 기억으로 치부될 것이 아니에요. 과거에 얼마나 내가 물을 마셨는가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오늘 마셔야 할 물이 있는가, 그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 사막의 오아시스를 잘 알 겁니다. 보기엔 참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이죠. 그러나 그 물을 함부로 마셔서는 큰일 난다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오아시스는 지하수나 비가 모여서 아주 오랫동안 증발되지 않고 있는 고여있는 물이래요. 그 안에는 미생물, 박테리아 등이 엄청 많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썩은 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막에서도 오아시스 그 마을에서도 이 오아시스 물은요, 식수가 아니라 농업 용수로만 쓰인다라는 것이죠. 보기와는 다르죠. 우리를 살리는 물, 저와 여러분이 오늘 구해야 할 물은 물 자체가 아니라 생수여만 합니다. 늘 흐르고 넘치는 샘이어야만 합니다. 근원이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먹이기에 부족하지 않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생수의 강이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 물 근처에 오셔서, 여기까지 오셔서 그냥 돌아가지 마십시오. 예배에 참석까지 하셨으면서 빈손 빈 마음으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분에게 가셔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 변화를 누리시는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